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시월 십칠일 어, 오후 십칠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리플은 칠백오십일 원, 전일 대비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고가는 칠백육십구 원, 저가는 칠백삼십구 원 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굉장히 높아졌고요. 거래대금 또한 지금 높아졌습니다. 지금 오늘 굉장히 이슈가 많았죠. 이슈가 있었던 이유는 항소 날짜, 항소 내용 적시 십사 일이 문제였는데요. 요게, 어, 에스이씨 꼼수가 지금 전 세계인들을 낚았습니다. 네. <laughs> 어떻게 된 일인지 기사 보시면서 좀 얘기 나눠보시고요. 지금 한 십 일째 행보를 보이다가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왔습니다. 영 점 오오사 구간이 슈팅 구간인데 요 구간은 지금 살짝, 살짝 넘었다가 다시, 다시 영 점 오오이 달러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이제 저녁 시간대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백칠십 원 근처까지는 터치를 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어, 칠백칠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백육십구 원까지는 올라갔으니까요. 충분히 저녁 시간대에 칠백칠십 원 돌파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으니까요. 구독자님들도 한번 지켜봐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항소 관련 문서 제출 기한까지 이틀 남았다. 아직 미제출했다. 음, 내용을 적시를 해서 보내는 날짜가 시월 이일 날 이제 발, 어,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다들 시월 이일 날 이제 제출을 한 줄 알았어요. 항소 통지서를 제출한 줄 알았지만 접수는 시월 사일 날 진행된 거라서 아직, 어, 마감이 넘지 않았다. 어, 시월 십팔일까지, 미국 날짜 시월 십팔일까지, 어, 마감을 하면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기대감은 이 차 비밀 회의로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아마 오늘, 어, 내일, 내일 새벽이죠. 내일 오전 네 시쯤, 네 시쯤이 미국 시간 두 시인데요. 십사 시인데 이때 이제 비밀 회의를 진행하니까 아마 자고 일어나시면, 어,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어떤 정도 업데이트가 돼서 제가 아마 공유방에 여러 가지 전달을 해놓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항소 마감일 혼란으로 인해 커뮤니티가 분열됐다. 폭발 직전까지 갔습니다.
<laughs> 난리 났었어요. 진짜 막 이제 미국 자정이 열두 시가 땡 되자마자 이겼다 막 이러면서 막 어 이제 에스이씨 뭐 할 것도 없으면서 뭐 이렇게 막 했냐 막 우락 하다가 어 날짜가 어 시월 이일 아닌데 시월 사일인데 요게 이제 공개되면서 어 요거 제가 스캔본 갖고 왔는데 요거 제출되면서 보여지면서 다시 후루루루 식어버렸죠. 그냥 에스이씨 꼼수에 당한 겁니다, 전 세계인들이. 그러면서 가격은 기대 심리 때문에 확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살짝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다시 올라갈 거예요. 이 차 비밀회의 때문에 어, 칠백칠십 원대, 칠백팔십 원대까지 저는 생각하는데 안전하게 칠백칠십 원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비트와이즈 새로운 에스 원 제출로 XRP ETF 신청서 업데이트했다. 이거는 지금 이제 항소를 진행하지 않을 때 어, 이들이 제일 불쌍해요. 솔직히 비트와이즈가 어, 이티에프 신청했다 그래서 이제 와 boom up을 하다가 항소 발표가 일어나면서 확 식어버리면서 막 보류했네 어쨌네 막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그걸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이제 신청서를 이제 수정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삼오공공 사삼삼이, 공일공 삼오공공 사삼삼이 문자 칠 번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모바일과 피씨 버전 제가 두 가지 따놨습니다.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기입해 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발송 드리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코인 계속 하신다 생각하시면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셔야 합니다. 어, 왜냐면 주식과 다르게 코인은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같이 이제 뭐 이런 항소 날짜가 혼란이 왔을 때도 정확하게 제가 바로 잡은 기사를 바로 정보를 바로 공유방을 전달 드리죠. 안 그러셨으면 아까 막 칠백육십구 원에 매수하시고 막 그러셨을 거예요. 막 엄청나게 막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이런 이슈 대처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꼭 공유방 들어오셔서 한번 얘기 나눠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매일매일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 진행해서 신속한 뉴스, 정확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공유방부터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내내 저는 공유방에 전달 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무료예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고요. 나가시는 것도 무료니까요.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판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낚였습니다. 이, 이, 이 에스이씨가, 네, 에스이씨, 네. 이 사람들이 시월 이일 날 발표를 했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시월 삼일, 어, 우리는 공휴일이어가지고 막 쉬고 있는데 그때 막 항소 제출했다 막 난리가 막 우럭 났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 발표만 이때 진행을 한 거고요. 접수는 자, date October four 이공이사 시월 사일 날 제출한 겁니다. 십사 일 이내니까 십팔 일이겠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 십구 일까지 이제 제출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들은 십칠 일 날 이제 미국 시간 십칠 일 날 십사 시에 우리나라 시간 십팔 일 새벽 네 시 경 이제 스타트를 해서 아마 비밀 회의를, 이 차 비밀 회의를 진행할 건데, 이 비밀 회의 때마다 항상 기대 심리가 많이 높아져요. 많이 높아지고 이번에는 진짜 합의를 도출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며칠째 합의에 대한 꿈만 꾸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 진짜 리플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좀 이제 좀, 음, 집회가 될, 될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이제 <laughs> 네, 집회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항소 관련 문서 제출 기한 이틀 남아 아직 미제출. 문서 제출 기한이 이틀 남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항소 서류 제출 마감일 계산 오류로 인한 오보를 정정했다. 뭐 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뭐 지금 유명한 변호사들도 그렇고 다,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다. 뭐 디데이를 설정을 했고, 뭐 어떤 사람들은 트위터에 끝났다, 엑스이씨는 끝났다, 음, 두려워서 뭘 이제 항소 내용을 적시 못하고 끝났다, 항소 기각이다, 막 이런 거를 엄청 막 올리다가 요거 발표 나고 나서 요 이제 캡처 막 공개되고 막 이제 다시 바로 잡고 잡으니까 그때서는 막 이제 트위트, 트위터 막 내용 지우고 막 티티하게 바빴습니다. 도망다니기 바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정보 때문에 많이 코인은 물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뭐 리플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가짜뉴스가 많고 어떤 사람의 여론으로, 여론몰이로 이제 막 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정확한 바로잡는 기사들이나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공유방도 정확한 정보를 주는 곳으로 잘 컨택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러면 김반장 공유방이 최고냐 라고 여쭤보시면 들어오셔서 판단해 보셔라 저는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저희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웬만하면 안 나가세요. 지금 한 이 년째 안 나가신 분도 있고, 어, 저희와 진짜 끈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근데 만나자는 말은 하지 마세요. 저 낯 많이 가려서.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제 항소 마감일 혼란으로 인해 커뮤니티가 분열됐다. 이제 뭐 제레미 호건이라고 되게 유명한 이제 변호사는 어, 끝났다. 어, 끝났는데 무슨 소리냐 막 이렇게 해서 막 리트윗하면서 자기가 어, 계산을 착오한 적이 없다. 자기는 정확하게 명확하게 말했다. 내가 변호사인데 이런 거 모르겠냐 막 이렇게 했는데 요거 나오면서 깨갱했습니다. 자, 에스이씨 프롬 C, 폼 C 제출 마감일에 둘러싼 토론의 중심지가 되었었다. 그러면서 막 이제 자정 시간이 넘자마자 뭐 한 오십팔 분, 오십칠 분부터 갑자기 오 오르더니 이제 칠백, 우리나라로는 칠백육십구 원 터치하고 살짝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 진짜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잡으면, 어, 내일까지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십팔 일, 아, 십구 일, 어, 이들 시간으로는 십팔 일까지니까요. 우리 내일 모레네요. 내일 모레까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괜히 혼란을 야기하네요, 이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거겠죠. 관심 때문에 이렇게 혼란도 오고, 그만큼 합의나, 어, 법적 시간을 버리기 쉽지 않다라는 게, 어, 이제 홀더들의 마음이고 투자자들의 마음인 걸로 밝혀졌으니까요. 음, 뭐, 막 이 사람들도 뭐 되게 막, 음, 점잖게 뭐, 음, 항, 뭐 소송 들어가도 괜찮아 뭐 이렇게 나오더니 뭐 딱 이제 뭐 에스이씨가 안 낸 것처럼 되니까 막 엄청 막 난리치더만. <laughs> 그러니까 이들도 똑같은 투자자들 뿐입니다. 그러니까 뭐 소송해도 뭐 상관은 없겠지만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 이 년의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들도 똑같은 사람이다 <laughs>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비트와이즈 새로운 에스 원 제출로 XRP ETF 신청서 업데이트했다. 자, ETF 신청서를 수정하여 보관 및 거래 구조를 개선을 했다 라고 나오고 있고요. 뭐 거래 구조는 뭐 코인베이스 통해서 코인베이스 고객에게 이제 고-, 공유되며 트러스트 관련된 잠재적 손실을 모두 충당하기엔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이제 공유가 되는 거죠. 이제 자료들이 다 오픈된다. 어, 그러니까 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보면서 투자를 해도 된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저는 지금 이거보다는 이제 그레이스케일에서 하는 멀티 이티에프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아발란체, XRP 뭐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여기서 뭐 솔라나와 아발란체가 뭐 몇 프로, 그 다음에 엑스알피가 일 점 육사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한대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멀티 이티에프가 지금 에스이씨 승인을 받게 되면은 단독으로 이렇게 비트와이즈나 이제 카나리처럼 단독으로 진행하는 XRP 이티에프도 힘을 받아서 승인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요게 먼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단독 에스알피는 이제 멀티 이티에프가 진행되고 나서 진행되는 게 제일 안전하게 승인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어, 지금 뭐 증권성으로만 하, 내용이 적시가 안 되면은 크게 문제 없어요. 소송을 진행해도 뭐 벌금 때문에 뭐 벌금이 너무 작아서요, 뭐 이렇게 내용을 적시해서 보낸다면은 어 이제 에스알피는 큰 문제 없이 상승을 할 거니까요. 어, 참 오늘 하루만 기다려 보시면 아마 좀 더 내용이 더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오공공 사삼삼이, 공일공 삼오공공 사삼삼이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과 피씨 버전 있거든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남겨주셔야 제가 링크 바로 말씀드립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코인 계속 하신다 싶으시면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들이 자료 찾아보시는 것보다 본업인 제가 찾는 게 좀 더 정확하고 빠르기 때문에 어, 공유방 하나쯤은 제 거 아니어도 좋지만 저는 그래도 이십사 시간 계속 정보 전달 드리고 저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정확한 정보, 신속한 뉴스, 이슈 대처까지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공유방으로 한번 들어오셔서 판단해보세요. 왜냐면 저희 방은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들어오시고 싶을 때 들어오시고 나가실 때 무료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거 한번 들어오서 판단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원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